지금 이 비트코인에서 차트가 보여주는 움직임은 새로운 추세가 확정됐음을 보여주는 움직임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주목해왔던 이번 사이클 최고점과 다음 고점을 잇는 이 장기 하락 빗각 라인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강력한 저항선을 돌파한 뒤 그 라인으로 되돌아와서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를 완벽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지지 기반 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발생하면서 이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의 이 차트 구조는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이 데이터가 말해주는 필연적인 겁니다. 우리가 지난 상승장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이 대상승 랠리가 시작되기 직전에 나타났던 구조와 일치합니다. 과거 차트를 좀 보시면 이번 대상승이 있기 직전 4월의 차트입니다. 이 차트에서 보여주듯이 고점에서 이어져온 이 빗각 저항선을 돌파하고 지지를 확인한 순간 시장은 새로운 상승 추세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때의 차트를 우리는 기억하면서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 차트의 흐름은 상승장의 패턴을 그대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기다려온 가장 결정적인 시그널이 터졌습니다. 자, 이렇게 1시간 봉으로 보시면 바로 충분한 거래량이 동반된 강력한 양봉 캔들이 출현하면서 단기적으로 핵심 매물대였던 이 92K마저도 돌파하면서 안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처럼 추세가 확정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먼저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조회수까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또한 제가 이번 하락 후에 이 단기 반등 구간에서만 이렇게 관점 공유해드리면서 수익까지 챙겨드릴 수 있었던 이 추세 채널에 대한 설명 영상 중간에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료는 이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하니까요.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현재 차트를 좀 1시간 봉으로 보시면 이전 고점에서부터 이어진 이 녹색 빗각 라인, 이 라인을 한 차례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이 돌파 이후 다시 한 차례 되돌림이 발생했지만 오히려 여기서 견고한 지지를 확정하고 곧바로 강한 상승 모멘텀을 분출을 했습니다. 이러한 지금의 움직임은 단기 핵심 저항인 92K 부근, 이마저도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내는 추세의 확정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비트코인이 하락 에너지를 완전히 소진하고 이제는 관망이 아닌 다음 목표가를 설정해야 하는 상승 추세 전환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흐름 올해 초 하락장에서도 똑같이 나왔었습니다. 당시에도 이 고점에서 이어진 빗각을 돌파하고 지지를 한 차례 한 뒤에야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됐죠. 최고점이었던 126K 부근에서 이 80K 부근까지 하락이 나와주면서 이런 대규모의 하락이 터진 뒤에는 곧바로 V자 상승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이 반복적인 바닥 테스트를 거치면서 불안전한 물량들을 다 털어내고 유동성을 확보한 뒤에야 비로소 진짜 추세 전환의 흐름을 만들어냈다는 건데요. 지금 이러한 구조가 과거의 차트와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추세선의 돌파가 진짜 상승 전환의 신호탄이 될지 아니면 개미들이 현혹하는 한 차례의 속임수일지는 이 빗각선에서의 지지 여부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아직 위쪽으로는 주요 매물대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욕심 부릴 때는 아닙니다. 짧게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챙기고 나오는 치고 빠지는 매매를 통해서 현재의 시드를 지키면서 진짜 확정 시그널이 나올 때 안전하게 탑승하는 게 지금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가장 똑똑한 길입니다. 그리고 이런 핵심 구간은 언제든지 빠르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실시간으로 스터디방에서 시장 흐름과 포지션을 함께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녹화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는 시점과는 시간 차이가 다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제가 이렇게 800분 가까이 소통하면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스터디방에서 함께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현재 절반 익절하고 이 나머지 물량도 이 스터디방에서 실시간으로 안내 드릴 거니까요. 욕심 안 부리고 천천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현재 세력들의 order block 흐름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스터디방에서 공유드렸던 이 트루 ICT 지표를 좀 켜보시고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왜 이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왔고 왜 이러한 매도 order block이 있는 자리에서는 막히고 있는지 그 힌트는 바로 세력들이 만든 order block 구조에 있습니다. 우선 이 order block이란 개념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자면 이건 말 그대로 세력들이 이 대량 매수나 대량으로 매도를 실행했던 자리, 이 의도적으로 시장에 개입을 했던 지점을 말하는데요. 이 단순한 지지 저항과는 다르게 거래량을 기반으로 세력들의 발자국이 찍힌 자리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는 캔들이 이 매도 order block 박스 안에 갇혀있는 모습인데요. 이 order block의 범위가 92.7K에서 94.4K 부근에 있습니다. 이 말은 곧 가격이 다시 올라도 이 구간에서는 강한 매도 저항이 예상될 수 있다는 의미고요. 이러한 매도 order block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상승 추세로는 확신하기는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결국 캔들이 이 매도 order block에 있는 주문들을 다 소화해야지만 비로소 진짜 상승의 흐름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현재 차트의 흐름을 바탕으로 우리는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실전적인 단기 트레이딩 매매 전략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이 매도 order block 상단의 숏 전략인데요. 만약 가격이 이 94.4K 부근 이 order block 상단에 도착했을 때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음봉으로 전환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럴 때는 짧게 숏 포지션을 잡고 이러한 추세 채널 선까지는 다시 한번 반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92K 부근까지는 짧은 숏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매도 order block을 돌파하면서 이 종가 기준으로 안착을 한다면 그때는 상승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빠르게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다음 눌림을 노려보는 전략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 매도 order block을 강하게 지지 삼지 않는 이상 지금 자리에서 아직 하방 압력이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단기 트레이딩에서 다음 지지 라인과 저항 라인을 찾기 위해서 차트에서 이 추세 채널을 확인해 보시면 이러한 자리나 이러한 자리까지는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87K 부근에서 롱 포지션 다시 드릴 수 있었던 이유도 지난 차트에서도 이러한 추세선을 두 차례나 돌파를 시도해주면서 이후 다시 한번 눌림이 발생하고 여러 차례 돌파 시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해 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양봉을 만들 때 거래량이 나와줬기 때문에 1차 목표가였던 여기 추세 채널 상단 부분까지 이 롱 포지션 유지하면서 이 부분에서 절반 물량 익절을 진행할 수가 있었는데요. 만약에 이 매도 order block에서 강한 저항을 맞고 이 채널선 부분까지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우리는 이 절반 물량을 익절을 해놨기 때문에 이 자리가 깨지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나머지 물량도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상단 부분까지는 돌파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도 이 나머지 물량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추세 채널들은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냐, 뭘 기준으로 이렇게 그어놓은 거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이 추세 채널 만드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차트를 잠시 일봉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들로 선들이 쭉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들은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찍찍 그어놓은 선들이 아닌데요. 이런 선들 하나하나가 의미 있는 자리에서 반응들을 보였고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시장이 그 구간에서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이렇게 이 추세 채널 안에서 다음 지지 구간과 저항들을 찾을 수 있는 근거로 쓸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이러한 추세 채널은 이번 대상승 직전의 1월 고점과 상승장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바로 그 다음 5월 고점을 이어 만든 추세선 채널인데, 이 반복된 지지와 저항을 형성해온 데이터가 쌓인 의미 있는 가격대를 연결한 채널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매매의 기준이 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추세 채널이 굉장히 유효한 게 제가 이러한 비트코인의 관점 공유해드릴 때뿐만이 아니라 이 다른 알트코인들의 바닥을 잡는 근거로도 쓸 수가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 다들 이때 기억나시죠? 이 최고점에서 지난 트럼프의 관세 관련 발언으로 이 큰 하락이 나와줬던 이 구간에서도 이 추세 채널을 이용해서 저희 스터디방에서 급하게 alt 종목 매수 타점이 나갔었습니다. 이 차트는 바운스 토큰 차트인데요. 이 강한 하락 후에 약반등 후에 이 채널 안에서 매집을 해준 모습입니다. 이후 이 채널 상단으로 급하게 돌파가 나와줬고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지지가 확인되고 채널 하단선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1600원 부근에서 진입을 했고 진입 후 역시나 수직으로 양봉을 만들면서 목표가였던 여기 채널 상단부에서 수익 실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 구간에서만 빠르게 42% 가까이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저희 스터디방에 미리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러한 기회에 좀 잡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주요 채널 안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면서 정확히 상승 자리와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채널 만드는 건 제가 스터디방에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바로 적용하실 수 있게 지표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거기서 이렇게 제가 관점 공유해드리는 스터디방 필요하신 분들은 스터디, 영상이 나온 추세 채널 지표만 필요하신 분들은 지표, 이렇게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입장 링크나 지표 링크 설명서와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구글 폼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지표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나온 지표 링크 체크하시고 링크 받으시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과정이 좀 번거로우신 분들은 상단에 제 업무 번호 남겨놓았으니까요. 010-5891-1345 여기로 스터디 또는 지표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입장 링크나 지표 자료 설명서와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스터디방에서는 이러한 단기 스윙 관점 포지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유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렇게 단타 포지션 관점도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오셔서 눈팅만 하셔도 좋고 보시는 게 익숙해지신다면 처음에는 소액으로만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으시니까요. 이러한 단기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스윙 포지션 위주로 관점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그냥 제 채널 한번 크게 키워보고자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이렇게 관점 공유드리고 있는 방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채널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이렇게 100분 넘게 들어오시면서 구독자분들 또한 200분 넘게 증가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수고비는 정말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한 번씩이면 충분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근데 여러분들 이번 하락 구간에 다들 한 번쯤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코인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거래량도 많이 빠졌는데 이제 시즌 종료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물론 지금 126K부터 지금 80K 부근까지 이 큰 하락이 나와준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투심이 꺾인 것도 당연한 건데요. 근데 저는 지금 시장에서 이 자리에서는 시즌 종료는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미 팔 사람들은 다 팔았다고 말씀 또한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장기적으로는 계속해서 상승 관점을 말씀드렸고 그냥 근거 없는 감이나 제가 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조용히 아주 그러나 의미 있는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시장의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는 건데요. 자, 비트코인이 나스닥의 ETF에 편입되면서 이 블룸버그 ETF 애널리스트들은 내년 암호화폐 ETF 시장으로만 최대 150억 달러의 신규 자금이 유입될 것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금리인하 등 투자 환경이 우호적으로 전개될 경우에는 이 수치는 최대 400억 달러까지 확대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이 유입 규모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금의 성격이 중장기 투자 관점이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35% 가까이 조정을 받았지만 정작 ETF 자금은 전체 대비해서 4% 정도만 이탈했을 뿐이고 일부 구간에서는 오히려 순유입되는 흐름이 확인도 됐죠. 즉 가격은 흔들려도 이 ETF로 들어오는 기관 자금은 아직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 암호화폐 시장이 최근에는 연기금, 이 국부펀드, 투자 자문사 등 시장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대형 기관들조차 이렇게 직접 코인을 매수하기보다는 ETF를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을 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트렌드의 변화가 아니라 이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자산으로 점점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는 거죠. 결국 암호화폐 ETF는 단기 트레이딩의 수단이 아니라 이 중장기 자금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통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손바뀜의 흐름은 지금은 조용하지만 다음 상승장을 이끌 수 있는 뿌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자리에서 다음 상승장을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건데, 지금은 시드를 지키면서 시장에 계속 소액이라도 참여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다음 상승장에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비트코인의 시나리오가 나와줬고 지금은 관심도가 아주 높은 이더리움의 차트도 같이 좀 잠깐 보고 갈 건데요. 자, 이렇게 이더리움의 날봉 차트를 좀 보시면 지금 보이시는 이더리움의 채널은 작년 이더리움의 고점과 이번 대상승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그 다음 7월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 채널인데요. 이 비트코인에서처럼 이러한 채널을 강력한 매매의 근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더리움의 이 1시간봉 차트를 좀 보시면 이렇게 이더리움의 캔들이 구름대를 올라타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 채널선에서 한번 부딪힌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한 차례 이렇게 저항을 받았지만 다시 한번 강한 양봉과 함께 이 채널선 위로 올라탔습니다. 이후 이 녹색 추세선 부근에서 몇 차례 지지를 해준 모습이 나와줬는데, 지금 자리에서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포지션을 잡는다면 1차 진입 자리는 이 추세선 부근이자 이 구름대 상단과도 겹치는 3120달러 부근에서 1차적으로 롱 포지션을 진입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강한 매도 블럭인 3300달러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상승 구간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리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1차적으로 롱 포지션을 진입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에서는 비중을 많이 싣는 자리는 또 아닌데요. 여기서 비중을 10% 정도만 가볍게 1차 물량 담아보시는 전략, 여기까지는 유효합니다. 여기까지는 영상 내용 참고하셔서 이렇게 매매하셔도 괜찮은데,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항상 코인이 이렇게 1차 진입 가지고 우리 좋으라고 얌전하게 수익 주면서 올라가던가요? 절대 아니죠. 네, 세력들이 개미들이 탔다 싶으면 한번 훅 뺐다가 공포감을 주고 올리거나 밤사이에 갑자기 악재를 터뜨려서 차트를 깨뜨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지금 차트상에 기술적으로 보이는 자리는 이 구름대 하단 부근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저는 이 가격을 지금 확정 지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만약 여기서 이 추세를 깨뜨리고 강한 하락세가 터진다면 이 자리는 지지받는 자리가 아니라 뚫리고 죽는 자리가 되기 때문인데요. 그때는 더 아래 구간에서 받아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2차 진입과 리스크 관리만큼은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 보면서 대응해드릴 수 있는 이 스터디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말씀드린 대로 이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단기 스윙 관점뿐만이 아니라 지금같이 유동성이 큰 상황에서는 이처럼 단타 타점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그냥 관망만 하셔도 좋고 마음 내키실 때 그냥 소액으로 따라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만 제 채널을 한번 크게 키워보고자 이렇게 직접 매매하면서 관점 공유 드리는 방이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이런 자리에서 덜컥 2차 매수 많이 들어가지 마시고 방에 오셔서 실시간 대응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하시는 데는 무조건 도움 되시니까 뭐 보시고 1도 도움이 안 된다, 필요 없다 하시면 정말 보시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함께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거기서 스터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와 함께 스터디방 함께 하시면서 이 실시간 대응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런 구글 폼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입장 링크 받으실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추세가 확실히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안전한 자리에서만 매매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서 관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거나 이렇게 스터디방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지금 제가 채널 성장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 관점 다음 영상에서도 보고 싶으시다면 이 구독까지 눌러놓으시면 영상 알림 뜨시니까요. 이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채널선이나 이런 각종 지표들을 활용하면 이러한 자리에서도 이런 단기 하락이 나온 뒤에 반등 구간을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러한 방식이 이런 기준점을 잡고 정확한 반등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제가 이 가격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주요 진입 자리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스터디방에서 같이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어려운 장에는 같이 머리를 맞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혹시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이런 식으로 타점을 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이건 도지코인 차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로켓이 나왔을 때가 매수 신호, 빨간 화살표가 나왔을 때는 매도 신호라는 뜻인데 보시면 이렇게 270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수 타점 나온 이후 41% 수익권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후 360원 구간에서 매도 사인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승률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만 나왔을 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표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업비트나 빗썸에도 적용할 수 있어서 매매하실 때 큰 도움 되실 텐데요. 근데 아시죠? 지표 공유 조건은 뭐다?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제가 직접 작도한 프리미엄 추세선과 이런 실시간 관점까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에 나올 이 상승장 앞에서 절대 패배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안전벨트 꼭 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장이 굉장히 어려운데 혼자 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상탄이와 함께 하셔서 이 어려운 장에 같이 수익들 꼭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